반갑습니다. 주 안에서 형제 자매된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저는 오산침례교회를 섬기는 김종훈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 3주간에 걸쳐서 오늘 네 번째까지 성공하고 싶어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억해야 할 진정한 성공의 의미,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꼭 지켜야 할 성공의 방법과 규칙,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성공의 공유, 함께 해야 할 성공에 대하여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지난 세 번의 강의를 여러분 잘 참고하시고 오늘을 마지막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공 후 성공, 이런 제목을 한번 붙여봤는데요. 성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성공 다음의 성공이 더 중요하다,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누가복음 5장의 베드로 역시도 그가 예수님 말씀에 의지하여 고기를 많이 잡게 된 성공도 멋졌지만 사실 더 멋진 것은 그의 성공 후 성공이 훨씬 더 저는 멋졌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베드로에게 그 다음 성공이 없었다면 앞에 있는 성공은 신앙을 도구로만 삼은 예수님의 힘만 빌린 세속적 성공과 다름없는 그런 성공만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다행스럽게도 베드로는 성공 후 성공, 그 다음 성공까지 잘 이어졌기 때문에 성경에도 기록될 만한 빛난 성공이 된 것입니다. 그 하나가 바로 뭐냐 하면 베드로는 그 와중에서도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멋진 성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누가복음 5장 8절 말씀인가요? 그가 그렇게 고기를 많이 잡는 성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다가와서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아멘. 예수님 앞에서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실패한 사람들에게서도 잘 들을 수 없는 성공한 사람의 입에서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의 성공은 참 위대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뜻 생각나는 구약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북왕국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번성했던 시기는 여로보암 2세 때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로보암 2세 때 얼마나 많이 나라가 부강했는지 솔로몬이 빼앗긴 영토도 회복했고요. 각종 통행세로 수입도 많이 올렸고요. 심지어 화려한 여름 궁전도 그 당시에 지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북왕국 이스라엘 역사에 여로보암 2세 때 가장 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잘 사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가장 우상숭배가 극에 달한 시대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너무나 안타까우셔서 북왕국 이스라엘 역사 중에 가장 많은 선지자들을 여로보암 2세 때 보냅니다. 여러분 아신 대로 호세아, 아모스, 또 요나, 이 세 선지자가 동시대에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렇게 해서 회개를 촉구했지만 들을 귀가 없었습니다. 소용이 없었어요. 왜냐? 너무 많은 부유함 때문입니다. 배가 너무 불렀기 때문입니다. 그 부유가 하나님과의 거리를 멀게 만들고 너무나 많은 우상을 숭배하게 하고 너무 높은 교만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그랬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어쩌면 더 어려울 수 있다. 결국 성공보다 더 중요한 성공은 성공 후 성공인데, 그 성공이 나의 부족한 것이 가려지지 않고 오히려 그럴수록 베드로처럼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용기가 진짜 성공이 아닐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부르주아라는 프랑스 말이 있지요. 18세기, 19세기의 신흥 부자들을 가리켜 하는 말입니다. 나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갑자기 장사를 통해서 토지를 물려받거나 농업을 통해서 부자가 된 사람이 아니라 산업화가 되면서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해서 신흥 부자가 된 사람들을 가리키는 평범한 말이었습니다. 부르주아라는 말이. 그런데 그 말이 지금은 나쁜 뉘앙스로 쓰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사람들이 갑작스러운 부자가 되고 보니까 부자의 흉내만 내려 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부자가 보였던 추태를 그들도 부리게 됩니다. 오히려 아랫사람들을 갑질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자기들이 종이었을 때 당했던 것을 내가 부자가 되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자기가 종되었을 때 당했던 그 일을 돈이 많아지니까 똑같이 또 다른 아랫사람들에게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 부자로 보이기 위해서 집도 크게 짓고 화려한 옷도 사 입고 비싼 그림도 사 모으고 극장이나 공연장도 열심히 다니고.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그래서 부르주아라는 말이 나쁜 부자를 가리키는 뉘앙스로 변질되고 말았던 것이죠. 부자가 되면 될수록 마음이 낮아지기란 참 어려운 모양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놀라운 성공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무릎 아래 바짝 엎드려서 그 성공 가도에서 오히려 자신의 부족을 인정한다는 것은 얼마나 베드로에게서 배울 점이 많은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의 부러움과 갈채가 한꺼번에 쏟아졌지만 그는 그 성공의 중심에서도 정직하게 자기를 성찰하고 공적 자아에 가려져서 사적 자아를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한 호칭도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는 선생님, 밤이 새도록 우리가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라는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썼지만 그 다음 8절에, 5장 8절에 보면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선생님에서 주여라는 호칭으로 바뀌게 됩니다. 저는 이것이 고기를 많이 잡은 그날의 성공보다 훨씬 더 귀한 성공 후 성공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노력으로 큰 성공을 이룬다 하더라도 절대 여러분 자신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기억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 베드로는 성공 후 성공을 또 하나 이루게 되는데요. 그것은 뭐냐 하면 사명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사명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자기를 찾아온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런 제안을 합니다. 네가 앞으로는 이제 사람을 취하리라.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을 낚는 업으로 네가 변화되었으면 좋겠다. 자, 그랬을 때 베드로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이야기가 누가복음 5장의 결론이거든요. 결국 지금까지는 부자가 되고 성공하기 위한 것을 목표로 하는 삶만 살았다면 이제는 성공 후 성공, 목표 지향적인 삶에서 목적 지향적인 삶으로 그의 삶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목표와 목적은 어떻게 다른가요? 목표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시간이나 물질이나 재능이나 관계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업적, 이것을 목표라고 하지요. 그러면 목적은 뭔가요? 목적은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이나 재능이나 물질이나 관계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가치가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목표는 무엇을 하려느냐에 대한 답이라면 목적은 왜 하려느냐에 대한 답일 수 있습니다. 무엇을 하고 싶어요? 라는 답만 갖고 있으면 안 되고요. 왜 그것을 하고 싶어? 라는 질문에 대한 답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져야 하는 것이죠. 결국 목표가 이끄는 삶이 아니라 목적이 이끄는 삶이 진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향해야 할 성공 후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래전 얘기입니다 합니다만 2005년 3월 12일 날 미국 아틀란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주인공은 애슐리 스미스라는 한 여인이었는데요. 26살이었습니다. 5살짜리 딸 아이를 두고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3년 전에 자기 남편이 흉기에 찔려서 그만 이제 살해를 당한 아픈 경험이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5살 난 딸 아이를 혼자 키울 수 없어서 친정에 그 아이를 맡기고 낮에는 간호조무사로 또 저녁에는 식당에서 종업원 일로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이제 모든 일을 다 마치고 새벽 2시쯤 아틀란타의 어느 아파트로 귀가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브라이언 니콜스라는 괴한에게 인질로 잡히게 됩니다. 이 괴한은 옛 애인을 성폭행한 죄로 경찰에 잡혀가지고 조사를 받다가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있던 중에 너무나 억울하다고 느껴진 나머지 옆에 있는 보안관의 총을 뺏어가지고 보안관 2명을 쏘고 속기사를 쏘고 그리고 판사까지 쏘아서 4명을 권총으로 살해하고 도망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하필이면 브라이언 니콜스와 애슐리 스미스, 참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한 남자와 한 여인이 새벽 2시에 만나게 된 거죠. 결국에 자기 집으로 인질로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테이프로 꽁꽁 묶여서 욕조에 처박혔으니 얼마나 죽음의 공포가 밀려왔을까요? 자, 그런데 혹 여러분 이 이야기를 잘 아시겠지만 이 애슐리 스미스가 그 젊은 나이에 많은 풍파를 경험해서인지는 몰라도 평정심을 잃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도망갈 수 있는 몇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도 도망을 가지 않았다 그래요.
권총을 식탁에 두고 다른 볼일을 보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권총을 뺏지 않습니다. 문이 요만큼 열려 있을 때 뛰쳐나가고 싶었는데도 뛰쳐나가지 않습니다. 바깥에는 경찰들이 진을 치고 있었음에도 말이죠. 오히려 이 애슐리 스미스는 브라이언 니콜스를 불쌍하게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말을 걸기를 시작해요. 어떤 말이었을까요? 브라이언 니콜스, 어쩌면 당신이 오늘 나를 만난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거요. 어쩌면 당신이 오늘 나를 만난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도 당신을 만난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당신이 저 바깥에서 진을 치고 있는 경찰에게 잡혀서 교도소에 또 들어간다 하더라도 교도소에 보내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거예요. 그 이야기에 충격을 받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그랬더니 릭 워렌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 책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요. 그것을 이제 한 페이지 한 페이지씩 넘겨주면서 7시간 동안 브라이언 니콜스에게 그 책을 읽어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누구에게나 있다. 어떤 상황에 속에든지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있고 뜻이 있고 목적이 있다는 것을 일러주게 됩니다. 마음이 녹아버렸습니다. 결국에 자수할 마음을 갖게 되었고 이제 인질을 석방하고 하얀 손수건을 흔들면서 그가 자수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우리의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지금의 우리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작은 목표를 이루든 큰 목표를 이루든 그 목표가 우리의 마지막 종착지가 아니다. 그 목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목적이 있다. 가치가 있다. 이유가 있다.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공에 대하여 우리가 배워갈 때 꼭 배워야 할 마지막 가르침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 이야기도 나오죠. 누가복음 8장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 여인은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이라고 소개합니다. 얼마나 많은 병원을 찾아가 봤을까요? 얼마나 많은 의사를 만나봤을까요? 하지만 자신의 그 귀신 들림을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일거에 한 번에 그 병고침을 받게 되죠. 자, 그랬을 때 이 막달라 마리아는 놀라운 결심을 합니다. 내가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이 병을 치유받았으니 이제 남은 내 인생을 저 예수님을 돕는 일에, 네 은혜를 갚는 일에 내가 써야 되겠다. 그래서 성경의 표현을 빌리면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을 섬겼다. 자기들의 소유로.
다른 말로 말하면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모든 재산, 통장에 있는 돈, 이 모든 것을 다 정리해서 이제 예수님의 전도 사역에 헌신하는 일에, 그를 돕는 일에 그것을 쓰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막말로 감사헌금 얼마 하고 그냥 끝낼 수도 있는 일을 왜 굳이 막달라 마리아는 그렇게 했을까요? 어떤 목표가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받게 하신 그 은혜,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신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평생 갚아도 다 갚지 못할 이 은혜를 내가 좀 갖고 싶어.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너무나 귀한 일이기 때문에 그 귀한 일에 내가 동역하고 싶어. 미력한 힘이지만 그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전도 사역을 열심히 돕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되었지요? 그렇게 추앙할 만한 예수님이, 뭐든지 다 하실 것 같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것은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우리 속담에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 예수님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하고 잘 나가셔야 막달라 마리아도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을 돕는 보람이 있는데, 결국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알았다면 막달라 마리아가 굳이 예수님을 따를 이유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막달라라는 지역은 말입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작은 어촌 마을입니다. 근데 기록에 의하면 그 막달라 지역에는 거대한 생선 절임 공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아오면 어부들이 그 생선 절임 공장에 고기를 갖다 주면 소금을 쳐서 오랫동안 보관하는 일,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아마 막달라 마리아도 돈을 벌었다면 거기서 돈을 벌었을 것입니다. 그 비린내 나는 그것을 만져가면서 정말 노동집약적 산업 속에 그가 들어가서 정말 수고하고 애써서 땀 흘려 번 돈을 그렇게 귀하게 헌금을 모아서 정리해가지고 예수님의 전도사역에 올인했다면 보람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절망스러웠을까요? 하다못해 예수님의 12 제자들도 어떻게 했죠? 실망스러워서 다 떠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게 돼요. 예수님 근처에 오지도 못합니다. 두려워서 말이죠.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했죠? 예수님의 무덤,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까지 갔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무덤이 어딘지도 알아놓았고, 심지어 안식 후 첫날 새벽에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이라도 바를 생각으로 안식 후 첫날 무덤까지 찾아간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당신의 부활의 첫 모습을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12 제자도 하지 못했던 부활의 최초 목격자, 부활의 최초 전파자가 됩니다. 영적 우위를 점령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임명한 12 제자들도 하지 못했던 일을 막달라 마리아는 한 여인이 해낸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인가요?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그 이후 행동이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자, 사람이 어떤 영적 우위를 점하게 되거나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하게 되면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지분을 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응당한 대가를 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충분히 그것을 할 수 있을 만한 두 가지 경우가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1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죠? 가룟 유다로 공석이 된 예수님의 12 제자의 남은 한 자리를 뽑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셉과 맛디아가 추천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어떤 자격으로, 어떤 조건으로 추천되었을까를 보니까 사도행전 1장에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로부터, 요한의 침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제자의 조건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예수의 부활을 증언할 사람이 되어야 하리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막달라 마리아죠. 여자이지만 이보다 더 좋은 후보자는 없습니다. 그런데 맛디아가 예수님의 마지막 12번째 제자가 되었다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아예 추천도 되지 못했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막달라 마리아는 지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왜? 자기가 예수님의 12번째 제자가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으니까요. 그것은 자신의 목표가 아니었으니까요. 오로지 자신의 목적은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에 대한 조금이라도 갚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귀한 사역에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되겠다는 것이 자신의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어떤 자리나 어떤 직분이 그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사도행전 2장에 가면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열심히 설교하게 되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유일한 사람, 가장 적합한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을 최초 목격한 막달라 마리아만큼 적합한 사람은 없죠. 베드로는 오히려 도망을 갔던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 설교를 할 수 있도록 막달라 마리아는 자리를 제공합니다. 나에게 마이크를 달라고 빼앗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이 목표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신의 삶의 목적은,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목적은 나에게 어떤 직분이나 나에게 지위가, 나에게 자리가 주어지는 것보다 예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은혜, 누구도 해결할 수 없던 그 은혜를 내가 조금이라도 갚고 예수님의 사역에 요만큼이라도 도움되는 것이 그 여인의 목적이었기 때문이죠. 그로 인하여 어떻게 되나요? 막달라 마리아가 먼저 우위를 점령하고 지분을 요구했다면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세우신 그 12 제자들은 음매 기죽어 하면서 아무도 사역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지도력을 발휘하면 말이죠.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가 사도행전 이후에 전혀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자리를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세우신 그 12 제자들에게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 노환으로 죽게 된 요한을 제외하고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은 전국 각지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열심히 복음 사역을 전하다가 모두 다 순교하게 됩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도마, 바돌로매 등등 모든 제자들이 다 순교하게 됩니다. 누구 덕분일까요? 막달라 마리아가 끝까지 자신의 자리를 잘 지켜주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자신의 자리를 양보해 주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4주에 걸쳐서 성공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추구해야 할 진정한 성공이 무언지에 대하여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진정한 성공의 의미, 또 지켜야 할 성공의 방법과 규칙, 그리고 공유해야 할 성공의 가치, 그리고 오늘은 성공 후 성공. 성공했을수록 교만하지 아니하고 베드로처럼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성공했을수록 그 목표 달성에만 머물지 않고 그 이후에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목표하러 한 것을 이룬 것을 쓸 것인가. 내게 돈이 있다면, 내게 지위가 있다면 이 지위와 실력과 돈을 어떤 가치 있는 일에 쓸 것인가를 베드로는 고민했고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했다는 것이 훌륭하다고 여겨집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성공에는 남을 위한 사명도 있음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의 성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한 힘의 능력으로 모든 사람들을 살리고 살찌우고 부흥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